2NE1 멤버 박봄이 배우 이민호의 사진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리포스트해 다시 한번 온라인에서 화제를 모았고, 팬들은 그가 다시 소환됐다는 반응을 보였다. 11월 15일 박봄은 자신의 SNS에 박봄 하트 이민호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에는 짧은 머리에 상의를 탈의한 듯한 상반신을 한 남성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또다시 이민호를 언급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내놓았고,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반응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박봄은 건강 문제로 8월부터 활동을 잠시 중단해왔습니다. 당시 소속사 디네이션 엔터테인먼트는 의료진이 충분한 휴식을 권고했으며 현재 회복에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박봄은 양현석 프로듀서와 관련된 진정서와 유사한 이미지를 게재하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소속사는 모든 합의사항은 이미 오래전에 해결되었으며 공식적인 진정은 접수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박봄은 오랫동안 이민호에 대한 존경심을 공개적으로 표현해왔기 때문에 그녀의 최근 게시물은 팬들 사이에서 곧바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온라인 댓글에는 이민호 또 소환했네, 이민호도 이제 알았겠지, 완전 박봄 특유의 팬심, 잊을 때 또 튀어나오네 등 위 반응이 쏟아졌다. 일부 팬들은 과거 비슷한 게시물로 인해 자체적인 열애설이 불거진 적이 있다며 이제 이민호의 반응이 더 궁금해진다고 덧붙였다. 박봄은 여전히 휴식기를 보내고 있지만 상징적이고 시선을 사로잡는 그녀의 게시물들은 그녀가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온라인에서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이 주도하는 그녀의 게시물들은 그녀의 독특한 SNS 활동이 어떻게 바이럴 마케팅으로 이어지는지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